상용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자주 쓴다는 뜻이야. 자주 사용되는 로그. 로그 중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는 로그는 밑이 10인 로그예요. 밑이 10인 로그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는 없지만 인간이 십진법을 쓰기 때문에 그래. 십진법을 쓰기 때문에 밑이 10 로그를 가장 많이 써. 우리 실생활에서는 잘 안 쓰지만 과학 분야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 로그를. 경제나 과학 분야에서는. 그래서 일단 상용 로그 밑이 안 적혀 있으면 밑이 10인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자주 쓰니까 굳이 10이라고 쓸 필요가 없는 거고, 제곱근을 너무 제일 많이 쓰니까 굳이 여기다 2라고 쓰지 않는 것처럼 10도 쓰지 않는다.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상용 로그랑 친해져야 되니까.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밑이 안 보이죠? 밑이 10인 거예요. 밑이 10인 거고, 얘는 그러면 5 내려오고 로그 10인 거니까 밑이 10이기 때문에 얘가 1이야 이제. 그래서 얘는 5다. 5다. 그 다음에 얘는 이게 바로 알았으면 좋겠는데 0.01은 100분의 1이야. 100분의 1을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10의 제곱분의 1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가 상용로그 값이다. 그 다음에 세제곱근 100은 요 안에 있는 100이 10의 제곱이니까 로그 10의 분수지수 3분의 2제곱, 3분의 2제곱, 3분의 2제곱이기 때문에 이 로그 값은 3분의 2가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로그 루트 10은 10의 2분의 1제곱의 역수지. 그래서 10의 2분의 1제곱의 역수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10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로그, 상용 로그다 이게. 그래서 상용 로그 표는 아까 선생님이 준 게 상용 로그 표야. 표 한번 봐볼래? 표를 보면 왼쪽에 숫자가 쭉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에 숫자가 쭉 있고요. 여기 막 칸에 숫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얘기하는 여기 5, 5, 2, 7 나와 있는 데가 어딘지 한번 찾아볼래? 5, 2, 7 나와 있는데? 찾았어? 가영이 찾았어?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5, 2, 7이 왼쪽 수에 3.5하고 오른쪽 수에 7이 만나는 데 있잖아. 이게 수학자들이 근사값을 다 계산을 해놨어요. 그래서 3.5랑 7이 만난 데 의미하는 게 3.57의 상용 로그 값을 계산을 해놓은 거야.
그래서 상용 로그 3.57이 얼마인지 계산하려면 표에서 3.5랑 7에 만나는데 숫자를 찾으면 돼. 그러면 근사값으로 얘를 0.5527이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게 만들어 놨어. 그러면 이 뜻은 뭐냐면 이게 밑이 10이잖아. 그래서 10에다가 0.5527 제곱을 하면 대략적으로 3.57 정도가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신기한 계산이지만 이런 걸 다 해놨어요. 상용 로그 표가 근데 이게 전부야. 뒷장 넘겨볼래요? 뒷장 넘겨보면 여기 마지막 수가 9.9까지밖에 없죠. 9.99, 요 끝에 보면 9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마지막 숫자 여기 뭔지 한번 봐봐요. 뭐야? 뭐 적혀 있어?
0.999
999 이렇게 적혀 있지.
6.
이게 끝이야, 상용로그 표가. 로그 9.9, 9.99는 0.9996이 끝이야. 그러면 <laughs> 관심이 없겠지만 여기서 question mark를 가져야 돼. 아니, 기왕 할 거면 다 구해놓지. 왜 여기까지밖에 안 해놨느냐. 그거를 이 단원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왜 여기까지만 해놨는가. 다시 말하면 표를 다시 볼게요. 여기 이거 해놨으니까 로그 35.7도 난 알고 싶은데 상용 로그에 표에 35가 없어요. 이게 왼쪽 수가 한 자릿수가 끝이야. 두 자릿수가 없으니까 상용 로그 표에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냐. 3.57을 찾아내서 얘를 계산할 수 있다고 오늘 계속 공부를 하는 거야. 왜 계산할 수 있냐면 오늘 할 거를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35.7은 3.57에다가 10을 곱한 값이다. 그지? 그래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3.571 플러스 로그 10을 하면 된다. 그래서 표에서 35.7이 필요 없는 이유는 로그 3.57만 알면 얘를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3.57이 0.5527이니까 0.5527에다가 로그 10은 밑이 10이니까 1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1.5527이구나. 이렇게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몇 자릿수든 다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표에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걸 먼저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한 거고. 자, 그러면 상용로그 표 이용해서 다음 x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이제 같이 찾아보는 연습하는 거야. 볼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로그 2.94가 얼마인지 알고 싶어? 그럼 2.9랑 4가 만나는데 숫자 옳지. 자, 가영이 찾았어? 얼마야, 가영아?
0.4684.
잘 찾았어. 0.4683. 그래서 x는 0.4683.
자, 그 다음 또 찾아보세요. 로그 6.08. 그럼 6.0하고 8이 만나는데 찾으면 돼. 얼마야?
7, 8, 3,
0.7839. 0.7839. 이제 가영아, 이거 찾았어? 그럼 거꾸로 가영이가 한번 찾아봐. 0.9112가 나오는 로그의 진수는 무엇인가? 이 숫자는 그 네모 그 박스 안에 있는 소수점들 얘기하는 거야. 그럼 로그 얼마를 구해야 0.9112가 나오나? 가영이 한번 찾아봐. 9112가 어디 있나? 비슷하게 순서대로 돼 있으니까. 여기 있다.
8.15,
3.1이랑
8.6,
8.1이랑 5가 만나는데 이렇게 찾는 거야. 그래서 x는 8.15. 잘했어. 그럼 진서 찾아봐. 6946. X가 얼마야? 6946이 나오는가?
4.9.
4.95네. 거기 4.95 봐봐. 있지? 4.95. 표 보는 건 다 찾았죠? 표 보는 건 다 할 줄 알고. 자, 그러면 표에 왜 42.5가 없는가? 그래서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만 로그 4.25만 알면 여기 있는 로그 값들을 다 계산할 수 있다. 자, 그걸 연습하는 거니까 문제에서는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표를 따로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로그가 얼마가 얼마이니까 알아서 계산하세요 이렇게 적어줘요. 아니면 선생님이 표에서 일부분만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림을 이렇게 딱 넣어줘. 이거 표 보면서 풀어라. 자, 그러면 로그 42.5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4.25를 이용해서 계산해야 되니까 4.25에다가 10 곱한 거다 하고 이렇게 생각해주기. 로그의 성질, 진수의 덧셈은 로그의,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나눠 쓸 수 있다. 그래서 로그 4.25랑 더하기 로그 10을 똑같은데 로그 4.25는 0.6284이고 문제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로그 10은 1이기 때문에 얘는 1.6284다 라고 계산할 수 있다. 잘했어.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따라해봐요. 얘를 이용해야 되니까 4.25로 4250을 표현을 해야 되는 거야. 로그 4.25 곱하기. 자, 그런데 선생님하고 이제 이거 연습하자. 1000이라고 쓸라 그랬지? 그지? 1000이라고 될 수 있으면 쓰지 말고 자꾸 그 값들을 10의 거듭제곱으로 쓰는 연습을 하는 거야. 1000이 10의 세제곱이니까. 왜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나온, 거꾸로 이렇게 나온 게 많으니까 또 우리는 계속 맞춰서 연습할 거야. 그러면 얘는 로그 4.25 플러스 로그 10의 세제곱이다.
얘는 문제에서 이제 한 번에 써볼까? 문제에서 0.6284라고 한 거 알죠? 그러면 0.6284까지만 쓸게요. 점. 그럼 이게 얼마니? 3이지, 옳지. 그럼 3 더하기 0.6284 하니까 3.6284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아, 이거 문제죠? 요거. 그럼 얘는 선생님이, 자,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연습을 좀 하고 갈까? 잘 봐봐. 분수로 고치지 말기. 분수로 고치지 말고, 여기다가 선생님이 0.12를 이렇게 하나 썼어. 그러면 얘를 너희들이 생각하는 걸 그대로 보여줄게. 100분의 12지? 100분의 12지. 아, 1.2부터 해볼게요. 아, 0.12. 아, 이걸 내가, 이건 0.12하고 1.2, 0.12의 관계, 1.2하고 0.12의 관계. 그치? 얘는 100분의 12지. 근데 100분의 10인데 얘를 1.2라고 바꾸고 싶어. 그럼 이걸 1000분의 1.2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봐봐요. 이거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지? 분수에 익숙해져 갖고 1.2에다가 0.1을 곱하면, 아, 이게 낫겠다. 0.12가 되는 건 알겠죠? 근데 이 1.2에다가 0.1을 곱한 건데 0.1이 분수로 뭐예요? 10분의 1이죠. 그럼 10분의 1을 선생님이 그랬지? 야, 우리 이제 10의 거듭제곱으로 계속 쓰려고 노력하자. 그럼 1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이제 계속 봐봐. 그러면 얘는 0.12고 0.012를 한번 선생님 해볼게. 0.012는 1.2에다가 0.01을 곱한 거다. 그래서 12 곱하기 1을 해서 10이라고 쓰고 소수점이 합쳐서 3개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 1.2 곱하기 0.01이 100분의 1이에요. 100분의 1이라는 얘기는 10의 거듭제곱으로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는 얘기고. 그래서 이 기호를 이렇게 보는 거야. 10의 거듭제곱이 음수로 돼 있으면, 여기 봐봐요. 음수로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는 얘기는 니네가 소수점 뒤로 한 칸씩 뒤로 가라는 뜻이야. 그래서 1.2에다가 10의 마이너스 1제곱을 곱한 거는 10분의 1을 곱한 거고, 10분의 1을 곱했으니까 너희들이 뒤로 한 칸씩 밀려야 되는 거고. 그럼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제곱을 했으면 100분의 1을 곱한 거고 0.01을 곱했으니까 소수점으로 두 칸 뒤로 밀려가야 돼. 그래서 0.012가 된다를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럼 쟤도 봐봐. 원래 우리는 4.25로 표현을 해야 돼요. 4.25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로그 4.25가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아. 10에 소수점으로 4가 여기 있던 4가 뒤로 몇 칸 갔냐면 두 칸 밀려났죠? 그러면 100분의 1을 곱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2제곱이 그럼 쟤랑 똑같아요. 오, 그죠? 이제 됐어? 오, 순조로워, 왜? 이상한데? 자, 그럼 계산해 볼게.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또 있다. 그럼 로그 4.25 더하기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그지? 그러면 로그 4.25는 문제에서 0.6284라 했는데 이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 또 짜증이 나. 왜냐면 마이너스 2에다가 0.6284를 더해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9, 9, 9, 10 해갖고 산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 10에서 4 빼서 6, 9에서 8 빼서 1, 9에서 2 빼서 7, 9에서 6 빼서 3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이것보다 이게 훨씬 좋은 표현이야. 수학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숙제할 때 이렇게 답 쓰지 말고 만약에 음수가 되는 경우가 생기면 여기까지만 쓰기 연습하자. 왜 그래야 되냐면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도 이렇게 바꿔야 될 판이에요. 상용로그는 봐봐요. 여기 쭉 보시면 42.5라든가 4250이라든가 0.0425라든가 4.25로 표현할 수 있는 진수들의 상용로그 값은 이 6284가 항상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6284라는 값은 저 로그들을 성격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수치인데 음수인 정수를 만나서 계산이 돼버리면 요 뒤에가 망가지지. 망가지니까 별로 매력이 없는 값인 거야. 그래서 요렇게 그냥 숙제할 때 답 쓸 때는 요렇게. 너희들한테는 더 좋은 일 아니야? 이거 안 해도 되니까. 양수일 때는 그냥 다 요렇게. 6284가 안 없어지도록 답을 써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문제 풀고 어떤 질문을 하는지 선생님 보여줄게. 로그 2가 0.3010이고 로그 3이 0.4771이래. 이거 표 보면 나와 있어요. 이 로그 2가 얼마인지 찾아보려면 2.0하고 여기 0이 만나는데 여기 써져 있어요. 딱 여기 3010 써져 있어요. 로그 3, 그럼 3.0하고 <coughs> 0이 만나는데 0.4771 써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음 값을 구하시오. 1번이 질문이 로그 5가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표가 있으면 5.0하고 0이 만났는데 보면 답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문제는 표를 이용해서 찾으라는 문제가 아니라 딱 요거 두 개만 알려줄 테니까 요거 두 개만 가지고 얘네들이 얼마인지 구해봐라 이 뜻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로그 10의 5를 계속 한 번씩 물어본 거야. 외워야 되니까. 로그 10의 5는 이게 로그 10의 5잖아요. 로그 10의 5는 뭐랑 같다? 1 빼기, 그렇지, 로그 10의 2. 이걸 외우듯이 해야 돼. 1 빼기 로그 10의 2. 오, <laughs> 진짜 외웠네. 근데 이유도 까먹으면 안 돼. 로그 10의 5는 이유가 이거였지. 5를 2분의 10으로 생각할 것. 그래서 로그 10 빼기 로그 2로 쓸 수 있다. 그지? 그러면 0.3010이라고 로그 2가 0.3010 알려졌으니까 1 빼기 0.3010을 계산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계산해줘야 돼요. 이거는 계산해줘야 돼. 이거는 숫자 배열이 2, 얘가 5가 2에 뭐 10의 몇 제곱을 거듭제곱을 곱한 꼴이 아니잖아. 이건 계산해줘야 되고, 이거는 0, 계산하면 0.6999. 6999. 됐죠? 이렇게. 그래서 어떤 실수를 하면 아이들이 제일 많이 낚이냐면, 2 더하기 3이 5니까 둘이 더한 게 얘인가 보다. 아, 절대 로그는 그런 성질이 없어요. 그럼 12. 12도 2와 3으로 표현하기. 그럼 12 그러면 4, 3, 12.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바꿔주고. 4, 3, 12. 2하고 3으로밖에 계산 못해. 그래서 로그의 성질, 로그 2의 제곱 2 내리고 더하기 로그 3 해주기. 그래서 로그 2가 0.3010이래. 0.3010에다가 2 곱하기 0.6020 더하기 0.4771 해서, 자, 1이 여기 끝에 자리부터 1, 9, 7, 0, 1 올라오고 1.0791 이렇게 해서 답을 쓰는 거야. 3번 0.6, 로그 0.6이니까 얘를 10분의 6이라고 바꿔주면 돼요. 이런 문제들은요. 10분의 6이라고 바꿔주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일단 10분의 6으로 바꿔서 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 로그 10분의 아직 안 끝나, 이게 약분해도 되고요. 약분해서 할래? 아니면 그냥 할래?
그냥 하는 거 보여줄게. 그럼 6을 2 곱하기 3이라고 바꿔. 그러면 여기 등장하는 거 2하고 3하고 10은 2하고 3은 여기 다 있는 값이기 때문에 이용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얘는 로그 분배하면 로그 2랑 더하기 로그 3, 얘네들은 더했을 거고 곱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눴으니까 빼기 로그 10이다. 그래서 로그 한 번만 쓰고 2 곱하기 3 나누기 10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로그 2랑 로그 3 더한 거는 둘이 더하는 거잖아요. 둘이 더하면 0.7781. 0.7781에다가 1 빼는 거다. 이건 계산을 해줘야 돼요, 이런 문제들은. 얘는 마이너스 0.2219. 요령이 있어. 이거 할 때, 이렇게 계산할 때 이게 0 쳐주고 9, 9, 9, 10 하잖아. 그래서 9에서 7 빼 쓰고 9에서 7 빼 쓰고 9에서 8 빼 쓰고 마지막에 10에서 요거 빼갖고 쓰면 돼. 얘는 0 됐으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고. 요령이 생겨주면 돼. 자, 이렇게 해서 로그 계산하는 이 유형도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계산만 잘 할 수 있으면 돼. 그러면 이런 걸 왜 할 줄 알아야 되냐? 우리가 이런 상용 로그를 계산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로그 0.364의 세제곱, 그러니까 세제곱근 0.364를 계산을 하려면 지수법칙도 이용하고 상용로그표에서 어떤 값도 찾아내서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먼저 로그 0.364에, 자, 먼저 준비해야 될 거 3분의 1제곱 해갖고 내리기. 됐어? 그럼 이거 중요한 질문이야. 그러면 표에서, 상용로그 표에서 로그 얼마를 찾아내서 계산해야 될까? 가요? 그렇지. 3.64를 찾아내야 돼. 0.364는 표에 없어요. 3.64를 찾아내서 이걸 계산해야 돼. 가영이 찾고 있어. 3.64. 0.5612. 5611. 5611. 자, 이거 이용해서 계산해 봅시다. 그럼 3분의 1은 그냥 계시고, 3분의 1은 그냥 계시고, 로그 0.364는 아까 연습한 대로 3.64에다가 10분의 1 곱한 거니까 곱하기 10의 몇 제곱 해준다? 마이너스 1제곱. 뒤로 한 칸 갖다 표시해주고, 3분의 1 쓰고 가로 열고 로그 3.64 플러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고, 로그 3.64는 우리 찾은 대로 0.5611, 0.5611, 그 다음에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은 마이너스 1이에요. 에다가 3분의 1 곱해서 답을 해야 되는데 이때는 계산해 줘야 돼요. 이런 문제들은. 선생님이 아까 알려준 대로 일단 마이너스 음수겠죠? 둘 계산하면 음수겠죠? 9에서 5 뺀다. 0.4, 9에서 6 빼고요. 3, 9에서 1 빼고요. 8, 10에서 마지막에 10에서 1 빼는 거예요. 9. 그래서 3으로 이제 곱해주기 마이너스 0.3 1은 3, 3, 4, 12, 3, 6, 18, 3, 3, 9. 마이너스 0.1463. 계산 문제들이 위주로 있다.